둘, 셋. 안녕하세요. DAZED izna입니다.
데뷔 후 첫 화보를 데이즈드와 함께 찍게 돼서 정말 기대되고 두근거리는데요.
오늘은 질문을 통해 서로 지목하며 멤버들의 속마음을 알아보는 catch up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럼 catch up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음. DAZED 화보 촬영을 진짜 꿈꿔오기만 했었는데 izna가 이런 날이 오다니. 그래서 너무 설레면서 왔고요. 그리고 <laughs> 그래서 오늘도 너무 행복하게 열심히 촬영 잘하고 했습니다.
<laughs>
아, 떨려.
재밌을 것 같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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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민할 시간이 필요한데.
어, 누구야, 누구야? 난 마이 언니.
마이 언니.
난 지민 언니.
난 코코 언니.
진 언니. 마이 언니.
어, 마이 언니가 제일 많다.
마이 언니가 많다.
네.
오.
전 마이 언니 첫인상을 잊을 수 없어요. 마이 언니가 진짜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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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거예요. 제가 살면서 본 사람 중에. 그래서 진짜 보자마자 와, 저분은 누구시지? 이런 생각했어요. 그래서 진짜 되게 몇 살이고 이름은 뭘까? 이게 진짜 너무 궁금했어요.
너무 이국적으로
맞아.
음, 근데 마이 언니가 첫인상은 진짜 시크한 여자인데 <laughs> 나중에 친해지고 나면 정말 웃기고 장난도 진짜 많은 언니예요.
맞아.
뭔가 점점 이상해.
맞아, 은근 허당이 있어, 마이 언니가.
언니의 그 장난기를 볼 때마다 그 첫인상이 뭔가 어색해지는 느낌?
맞아요. <laughs>
맞아, 이거 고민이
아, 이거 다 우리 다 아니야? 우리 다 아니야?
아닌데?
아니, 오 초만 주세요.
오, 사, 삼, 이, 일.
어, 코코. 야, 코코, 코코 진짜 많아.
코코 언니? 코코 언니 많다.
왜, 왜, 갑자기 왜? 지민 언니인데.
정말 너무 반전이 있는 언니예요. 근데 또 친해지고 나면 정말 웃겨요.
너무 웃겨요.
네.
배 아파요.
맞아요.
코코는 맞아요.
음.
아, 진짜 도도한 고양이 같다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이렇게 말을
꺼내는 순간?
꼭 삑사리가 나요. 말을 할 때도 그냥 사랑 이렇게 부르게 사랑!
맞아요.
그때도 엄청 웃겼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누군지 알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이름값 하시네요.
이름도 사랑. 근데 사랑이가 진짜 이름처럼 성격도 되게 사랑스럽고 애교도 많아요.
맞아요. 되게 러블리해요.
맞아요.
뭔가 러블리를 사람으로 한다면 사랑이.
음.
사랑이를 위한 질문이 아니었나.
맞아요.
맞아요.
그런 것 같습니다.
부끄럽네요.
이것도 누군지 알 것 같은데.
다 많았을 것 같은데.
오! 세비?
어, 세비?
세비.
인싸, 인싸.
극 이엔에프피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친구들을 많이 잘 사귈 것 같은 성격이에요.
그리고 세비가 지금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학교에서 막 친구들이랑 노는 얘기도 많이 해주고 진짜 인싸인 것 같아요. 친구가 엄청 많아요, 세비.
부러워요.
맞아요.
부러워.
막 친구들이 롤링페이퍼도 써주고.
자랑했어요, 언니가.
자랑할 때마다 부러워 죽겠어요.
나도 골랐어.
누가 많지? 아, 지윤 언니가 많다. 지, 아닌가? 아, 두 표, 두 표인가?
난, 난 사랑이.
네, 지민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지윤 언니. 지윤 언니가 지윤 언니였어.
지윤이, 지윤이. 스스로 뽑으신 이유가 궁금합니다.
나 궁금합니다.
저는 저는 교복이 진짜 잘 어울려요.
오!
저는 교복 입었을 때 더 예뻐 보이는 것 같고
음. 음.
그렇군.
음.
이런 약간 정장 마이 입었을 때
음.
음.
마이 입었을 때 저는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마이?
네, 인정합니다.
맞아, 인정해요.
인정.
내가 뽑은
자신감?
자신감.
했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누구야?
코코 언니?
어, 코코가 제일 많다.
코코 언니 많다.
코코 자신감 걸인데?
나는 코짱의 자신감은 춤에서 나온다고.
진짜요?
음.
아.
춤출 때 진짜 코짱의 자신감이 이렇게 보여.
진짜.
음.
이게 나갈 때쯤이면 저희 곡이 나갔을 거예요. 코코가 아주 찢어놨거든요.
맞아요.
그거 볼 때마다 소름 돋아.
너무 멋있어.
That's what they wanna be.
아,
이것도.
어?
너야.
되게, 되게 생각보다 많이.
근데 지민 언니가 더 많은 것 같다.
어, 나 많다. 예. 우와, 저 모델 같아요.
지민 언니는 사진 찍을 때 그 포스가 있어요.
맞아요.
언니만의 아우라. 그게 진짜 모델 같다고 항상 생각하는.
피지컬이 정말 대박입니다.
음, 진짜.
근데 저희 izna 다 피지컬이 너무 좋아요.
맞아요.
인정.
모델 같은 izna. 어? 어?
지민 언니.
지민 코코. 지, 마이 언니.
마이 언니.
난 지민 언니.
아, 나다. 우와. <laughs> 우와, 진짜요?
맨날 말하는데 저는 나중에 커서 지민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언니가 힘들 때도 웃는 게 정말 멋있다고 생각하고 그리고 너무 이쁘니까 언니처럼 되고 싶어요.
연습할 때 지민 언니를 이렇게 딱 쳐다봤는데 제가 지민 언니 이렇게 마주치는 안무를 할 때 너무 예쁜 거예요. 천천히 하다가 언니한테 언니 너무 예뻐요. 이렇게.
그래서 사랑이가 최근에 그렇게 칭찬을 해줬습니다.
언니 왜 저 찍었어요?
저는 딱 한 번, 인생 딱 한 번 지은이 목소리로 노래를
어, 어, 진짜 근데 그거 다 우리 다.
맞아.
뭐야?
예.
아, 이거 어렵다.
어려운데?
이렇게 난 정했어.
나도 결정.
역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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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힙하고 그 사진 찍는 것도 되게 힙하게 찍고 그 정은이만의 그 무드가 딱 있어요.
화장도 엄청
힙하게.
어. 부끄러워.
정은 언니는 잘 때도 힙하게 자요.
어떻게 봐?
어. 전 몰랐어요. 제가 그렇게 자는 줄.
고르기 힘들다.
스타일이 달라.
그러니까 스타일이 너무 달라.
어?
정은이가 맞는데요?
어?
정은이가 맞는데?
오.
오. 뭔가 힙함이 패션에서도 잘 드러나서 제일 개성 있게 입지 않나 생각합니다.
옷에 관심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맞아. 그래서
바지가 항상 예뻐.
아니에요.
맞아. 그래서 항상 이렇게 따라 사고 싶게 만드는 그런 매력 있는 것 같아요. 패션왕. 이거 다.
다 이렇게 해야 되나? 이렇게?
결정했습니다.
izna, izna,
izna.
각자의 개성대로 너무 잘 나왔고 너무 잘 찍어주셔서 음. 정말 예쁜 결과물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진짜 이번 컨셉 화보 촬영이 되게 좋았던 게 시크한 매력을 가진 멤버들이 귀여운 매력도 보여드릴 수 있고 귀여운 멤버들이 좀 시크한 매력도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서 좀 반전된 매력을 보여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엄청 좋아해 주실 것 같습니다.
음.
나야분들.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기대해주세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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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이렇게 나란히 앉았네.
우와.
아, 뭐야. 귀여워. 어떡해.
조금 작네요. 괜찮네요.
좀 작아졌는데.
예.
이렇게 멤버들과 지목 토크를 하면서 더 자세히 멤버들의 속마음을 알게 된 것 같은데요.
서로에 대해 더 알아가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너무 재밌고 돈독해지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즐거운 시간을 보냈다면 DAZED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izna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그럼 지금까지 그럼 지금까지 izna였습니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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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